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들, 교주티비입니다. 유하. 이번 영상은 아, 어, 아까 전에 올린 델론즈 방덱 영상 일 편에 이어서 이 편인데요. 왜냐? 왜 또 교주티비는 델론즈 방덱을 들고 왔느냐? 개빡쳤습니다. 델론즈가 반격을 너무 안 쳐갖고 너무 열이 받아 이번에는 델론즈 반반 세팅을 한 조금 살짝 다른 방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습니다.
현재 레전드에 이 덱도 존재하고 있는데요. 레전드에 존재하는 덱인 카구라 델론즈 방덱입니다. 와우, 연희 다음에는 카구라, 카구라 다음엔 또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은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열이 받았기 때문에 이번 세팅, 델론즈의 세팅은 반반입니다. 반반의 흡혈 반격, 각계증, 그리고 잠재 능력에도 반격을 줬습니다. 아까 델론즈와는 차원이 다른 반격 치는 델론즈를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아킬라와 플라튼, 잉그리드, 그리고 이 세 명의 어, 잠재나 이런 거는 다른 거 만진 건 없지만 여기 지금 카구라, 카구라 같은 경우에는 속속의 막막이고요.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그 다음에 억권을 끼고 있고요. 각계증, 속공, 흡혈인데 흡혈보단 솔직히 상저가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기절, 침묵, 수면 면역인데 그냥 삼 잠재 상태 이상 면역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화 스킬, 신화 스킬 같은 경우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사성에서 현재 제일 가지고, 가지고 있는 것 중에는 이 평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마음의 평화. 이거가 돌아오게, 불이 들어오게 되면은 광폭 게이지를 소량 감소시키기 때문에 태호를 굳이 효과 공격으로 잡지 않아도 광폭 게이지를 다 감소시켜서 잡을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평정을 넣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플스 같은 경우에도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속공 먼저 선타 가져오는 플스인데 공격력 한번 증가시켜볼까 살짝. 저 같은 경우는 플스를 막 이것저것 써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플스는 좀 가장 밸런스가 잡히고 기본적인 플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 베이스를 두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결투장 돌리시면서 어 이건 난 좀 별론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라고 하나둘씩 이렇게 저처럼 지금처럼 하나둘씩 만지면서 바꿔주시면은 효율적인 면이나 뭐 여러분들만의 플스를 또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플스에 만지는 거에 대해서 절대 무섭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방덱이네요. 하필 델론즈 연이 똑같은 방덱인데 어?
죽어버려.
저 형님은 기진을 쓰고 있습니다.
네 삶을 끝내.
그쵸? 아까 제가 실험했던 거에 저 형님 기진을 쓰고 있어요.
죽어버려.
수면을 왜 이렇게 잘 거냐?
얌전히 있어.
어? 선 종말의 영면?
모두 편해질 테니까.
내 연인은 저런 거 안 썼는데.
하찮은
내 연인은 그냥 멍 때리고 있었는데.
가져가.
저 덱이 제가 밸런스 진영이 기본 진영인지를 물어봤었어요, 레전드에 있는 분한테. 근데 레전드에 있는 분께서는 이제 밸런스 진영을 쓴다 그러더라고요. 잉그리드를 앞에 놓고 잉그리드가 이제 각성기를 맞게 설정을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제가 검색을 해서 알아낸 거고, 네, 그래서 밸런스 진영을 쓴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기본 진영은 확실하게 방덱을 만나게 되면은 조금 효율이 떨어지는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왜 하필 아킬라를 안 잡고 잉그리드를 잡지? 빡대 같은 거. 어, 잉그리드가 몸빵 해줬네요. 너무 좋아요. 확실하게 저런 식으로 스킬 구성이 나온다. 종말의 혁명, 그리고 뭐 칠흑의 장막, 저런 식으로 스킬 구성이 나온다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승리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 덱도. 그쵸? 확실하게 델론즈가 양쪽 다 정승인 건 매한가지네요. 아! <laughs> 멍청한 멍청타리들인 거는 뭐 다른 게 없습니다. 이게 반사무시가 없어서 방덱한테 약한 거는 분명히 있거든요. 델론즈나 뭐 카구라, 아, 연희 이런 애들이 지금 현재. 근데 저런 방덱이면은 반사를 주는 챈슬러나 클레미스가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반사무시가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공덱전을 가져오고 방덱도 이런 방덱들이 있기 때문에 반사무시를 그냥 빼버리고 방덱전 뭐 몇 번 만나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손 털고 그냥 게임셋을 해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죠. 근데 안 쓰니? 스킬? 이거? 델론즈야, 각성기 안 써? 어? 몇 번째야? 형 말하고 있는데 너 벌써 세 번이나 지나갔는데 안 써? 뭐야, 그래. 어, 참 빨리도 쓴다. 고맙다, 야. 그래, 세 번 만에 써줘서 그나마 가마, 고맙다. 그렇죠. 변신하자마자 죽음의 공격을 먹어주고요. 씹어줬습니다. 확산 피해 별로 안 아프죠, 지금. 방덱이기 때문에. 흡혈률 좋습니다. 그렇죠. 흡혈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효과 공격이랑. 나이스. 이번 판 일 잘하네. 자네 정규직으로 채용하겠네. 음, 아주 좋구만. 그렇지. 나이스 반격. 이 그림이 아까 나왔어야 되거든요. 다른 영상에서? 이 그림이 그 영상, 다른 영상에서 나왔어야 되는데, 하, 그나마 지금이나마 이렇게나 좀 쳐주니까 그러나 고마셀이 고마울 뿐이네요. 그쵸? 아, 좋습니다. 첫판 또 깔끔하게 이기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판입니다. 두 번째 판은 팔라누스 보진덱이네요. 이건 상당히 아픕니다. 칠흑의 장막으로 저 팔라누스를 빠르게 앞으로 땡겨오지 않는 이상 정말 큰 불상사가 일어날 거예요. 밸런스 반격. 나는 말했습니다. 저 팔라누스의 각성기를 맞는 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전멸하는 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시간 역행. 그들이 왔다. 안돼! 행성만 폭파시키세요. 와, 진짜 너무 아프다. 요즘에 카구라 같은 경우에 이제 신중이나 어 아니면 뭐 억날 이런 걸 많이 끼거든요. 저렇게 위압이 많아갖고. 근데 저는 이제 억날은 없고 신중도 두 개밖에 없어서 잉그리드랑 플라튼 거를 빼고 줄 수가 없어서 그냥 우선은 냅뒀습니다. 신 그냥 억위 억권 억권으로 세팅을 해준 바람에 위압을 만나니까 바로 털려버리네요 그냥. 그쵸? 어? 근데 저분은 델론즈가 없으시네. 아, 지금 신화각성 나온지 벌써 삼 일째가 됐는데 델론즈가 아직 없으시네. 그렇다면 뭐 우리 교주티비가 델론즈로 델론즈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가자! 델론즈 반격 가자! 아, 너무 좋아요. 영광의 나팔, 칠흑의 장마. 야, 그걸 뒷열로 보내면 딜이 더 아파지잖아, 멍청아. 아까 보냈어야지. 지금 보내고 있어. 하여튼 일 뒤질라게 못해요. 하여튼 아칼리. 아, 아칼리가 아니라 아킬라. <laughs> 그죠? 이걸 또 롤충이. 절멸 좋아요. 각성기로 한 명을 지어주는데 과연 마샤 실베스타 지어주고요. 연희가 끝까지 살아남았네요. 보시면은 신화 게이지가 아직도 반밖에 안 찼거든요. 이게 신화 영웅이 스킬을 써야지 차는 건데 이렇게 한 번에, 그러니까 신화 영웅이 스킬을 쓰면 쓸수록 차는 건데 생각보다 잘 안 차요. 어, 신화 영웅만 스킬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좀 랜덤성이 짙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와, 와, 진 줄 알았는데 이걸 또 이겨버리네. 이겨버리기. 나이스. 세 번째 판은 델론즈와 연희별진인데요. 어, 이거 좀 아플 것 같아요. 예, 이거 좀 아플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약간 하이브리드 형식의 공덱이세요. 그쵸? 공마가 섞여있는. 근데 생각보다 저게 방덱 잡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왜냐면 실베나 연희 딜링도 많이 안되고 델론즈, 테오, 아멜리아가 그렇게 딜 펌핑이 엄청 되는 것도 아니고 카구라가 없어서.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저 덱은 살짝은 애매하지 않을까. 공덱을 잡기에는 좋지만 방덱을 잡기에는 살짝 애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격. 사신의 심판. 나이스. 좋습니다. 양쪽 다 델론즈 각성기가 찼고요. 저쪽 델론즈는 주격을 먼저 쓰네요. 와, 저기 각성 게이지 왜 저렇게 많이 차있냐? 신화 각성 게이지?
가시리꾼,
스킬을 얼마나 썼으면 벌써 저렇게 차있냐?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내 거랑 비교되잖아.
충분히
델론즈가 변신하겠죠? 그렇죠? 저희 쪽 델론즈도 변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살짝? 안 하나요?
검은 빛 모두를 구원한다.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저희 쪽은. 회복 불가. 회복 불가 지어줬죠 지금. 음, 좋아요. 루펫이 약간 델론즈 각성기가 루펫이랑 좀 타이밍이 좀 떨어지네요. 그쵸? 루펫을 쓰면은 꼭 저걸 쓰네. 쓸데없이 피엠오와 일에 버리게. 멍청인 건가? 통행금지. 그렇죠. 그렇지. 와, 효과 공격 잘 터지는데. 죽음의 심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사, 양쪽 다 상태 이상 반사라서 상태 이상을 걸면은, 랜덤 상태 이상 걸면은 반사가 됩니다. 그걸 좀 조심해야 돼요, 확실하게. 오, 갑자기 효과 공격 이렇게 잘 터지냐? 사신난무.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지금 <laughs> 지금 웃긴 거는 테오를 잡기 위해 저 신화 각성 스킬을 들고 왔는데 <laughs> 테오는 안 나와요. 두 판 다. <laughs> 두 판 다 테오가 없네. <laughs> 실화냐. 효과 반격은 아마 저희 쪽 델론즈의 승리로 이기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렇죠? 필이 있지만 권능으로 잡아야지. 깔끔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세 번째 만남이네요. 세 번째는 델론즈 팔라 벨진. 어우, 지금 현재 마플에서 덱들이 진짜 다양해요. 그쵸? 여러분들도 이게 덱 상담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현재 메타 같은 경우는 덱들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진짜 악세만 좋고 랩만 잘 되고 잠재만 잘 뚫려 있으면 마스터 플러스 여러분들도 올 수 있습니다. 네. 아까도 보셨잖아요. 여러가지 덱들도 있고, 그리고 봤던 것 중엔 카일 보진 덱도 있고, 카일로도 아직까지 마스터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네.
반격. 시간 역행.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심연의 경계. 네가 곧 죽음이 된다. 카구라 스킬 나오고요. 카구라는 이미 각성기를 한번 썼기 때문에 솔직히 가만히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델론즈나 스킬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정화는 어두움. 생각보다 델론즈가 약공 펌핑이 안 돼 있어서 스킬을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그쵸? 카구라가 삼 턴감까지 날려주고, 어, 이번 판은 저 신화 스킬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인가? 아니 이게 델론즈 각성기가 일부러 루펫이랑 맞춰서 쓸라 그러는 건가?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그쵸? 일부러 맞춰 쓰려는 건가?
죽음이
왜, 왜 계속 루펫을 쓰면 저걸 쓰지? 희한하네. 절멸.
너의 존재를 지워줘.
휘. 그렇죠. 나이스 지우기에 조금 있으면 상태 이상 반사되면은 개 지려버리고, 여기서 델론즈 반격 한번 쳐버리고, 효과 공격으로 삼 턴감 날려버리고.
너의
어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야, 이게 말이냐, 이 방구냐? 저쪽은 신화 스킬을 한번 쓰고 이건데 우리 쪽은 이제 이거네. 아, 진짜 너무할 정도는 너무할 정도야. 참,
검은 빛이
참. 의의가 없네. 의의가 없어. 할 말이 없습니다. 흑풍참. 잉그리드는 죽었고요. 효과 공격만 터지면은 육턴감만 터뜨려주면 되긴 하거든요 지금. 근데 그게 아마 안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럼 뭐 효과 공격 터뜨려서 턴감으로 잡으면 수 있을까? 팡! 그렇지, 나이스! 라스트 삼 턴감 나왔어. 어, 아니네요? 아까 삼 턴감 맞았나 보네요. 오?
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마주.
그랬구나. 이렇게 지금 현재 델론즈 카구라 방덱을 보셨는데요. 여러분들은 방덱 일 일 편 연희 델론즈 덱과 방덱 이 편 델론즈 카구라 덱 과연 어떤 게 조금 더 끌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델론즈는 확실하게 반격을 쳐줬을 때 매력이 있고 메리트가 있고 이게 정말 델론즈다, 내가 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잠재 꼭 반격 잠재 까먹지 말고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항상 내 계정이 약하다고 고민하지 마시고 항상 열심히 키우면 언젠가는 마스터 플러스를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요. 유바.